지금 이 순간 당신의 심장은 위가 아니라 아래에서 뛸 겁니다. 그 이유는 영상을 보고 나면 몸으로 이해하게 되죠. 안녕하세요. 육십일 세 한의사 윤서린입니다. 평생 남성의 몸을 연구해왔지만 제가 오늘 공개할 건 교과서에도 인터넷에도 없습니다. 단 육십 초 이 동작 하나로 당신의 페니스가 미세하게 그러나 확실히 반응하는 법. 그건 오직 제 진료실에서만 알려드리던 비밀이었죠. 한번 해본 사람들은 다 압니다. 첫 오 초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십 초가 지나면 복부 아래가 묘하게 뜨겁고 안쪽에서 심장이 뛰는 느낌이 듭니다. 그건 착각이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깨어나는 신호예요. 저는 약을 쓰지 않습니다. 오직 감각을 되살려서 남자의 생리적 자부심을 다시 세우는 법을 알려드릴 뿐이죠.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릴 이 운동은 밤마다 제 환자들이 몰래 따라하며 다시 태어났다고 말한 바로 그 방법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손끝의 감각을 집중하세요. 몸이 스스로 반응하는 그 순간 당신은 알게 될 겁니다. 이건 운동이 아니라 본능의 회복이라는 걸 말이죠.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공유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힘이 떨어졌다고 말하지만 사실 잃은 건 힘이 아니라 감각입니다. 그 감각의 출발점이 어디냐면 바로 회음부, 즉 음경과 항문 사이 남자의 중심을 잇는 가장 민감한 근육층입니다. 이 부위에는 신경과 혈관이 복잡하게 얽혀 있고 그 사이를 한 가닥의 근육이 조용히 통제합니다. 이름은 골반저근, 하지만 저는 그걸 남자의 엔진이라 부릅니다. 이 근육이 탄탄하면 혈류는 위로, 반응은 즉시, 몸 전체가 하나의 회로처럼 움직입니다. 반대로 이곳이 풀리면 아무리 좋은 음식이나 약을 먹어도 반응이 늦습니다. 불이 들어오지 않는 전선처럼요. 그럼 이 운동은 뭘까요? 바로 이 근육을 스스로 깨우는 훈련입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마치 소변을 참는 느낌으로 아랫배 안쪽을 살짝 조여보세요. 그 순간 중심부가 움찔하며 긴장되는 느낌이 들 겁니다. 그게 바로 첫 신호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팔 세 환자 한 분은 원장님, 처음엔 별 느낌 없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랫배가 스스로 움직이더라고요. 그게 바로 몸이 다시 연결됐다는 증거입니다.
자극은 단순하지만 그 안에서 신경, 혈류, 감각의 전류가 깨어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힘이 아니라 리듬입니다. 삼 초 조이고 이 초 풀고 이 단순한 리듬이 심장 박동과 맞물리면서 자연스럽게 피가 아래로 몰립니다. 그리고 그때 느껴지는 미묘한 온기와 압력. 그건 단순한 운동 반응이 아니라 몸이 다시 살아있다는 감각의 복귀입니다. 제가 이 운동을 섹시한 근육 자극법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발기력을 키우는 게 아니라 자신의 몸을 느끼는 능력, 즉 성적 감각의 회복이기 때문입니다. 스스로의 몸을 조율하고 통제할 수 있는 남자는 그 존재만으로 매력적이니까요. 실제로 칠십 대 환자 한 분은 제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원장님, 제 아내가 달라졌어요. 제가 예전보다 조용해졌는데 그게 더 섹시하대요. 그건 단순히 근육의 변화가 아니라 자신감의 파동이 전해진 겁니다. 자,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복부 안쪽 그 작지만 강력한 근육을 조여보세요. 숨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그게 바로 남자의 몸이 다시 응답을 시작하는 첫 순간입니다. 이제 원리를 알았다면 몸으로 직접 느낄 차례입니다. 단 일 분, 하루 중 언제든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침 샤워 직전 거울 앞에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온기가 피부에 닿을 때 그때가 몸의 신경이 가장 예민하게 깨어나는 순간이니까요. 우선 의자에 편히 앉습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고 배를 살짝 안으로 당기세요. 숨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아래쪽 그 회음부 근육을 조여줍니다. 그 느낌이 소변을 참는 듯하다면 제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일 단계 삼 초 동안 강하게 조이고 이 단계 숨을 내쉬며 천천히 풀어줍니다. 이 간단한 리듬을 열 번 반복하는 것이 일 세트. 하루에 아침 한 번, 저녁 한 번. 이걸 꾸준히 하면 당신의 몸은 단 칠 일 만에 미묘한 변화를 보입니다. 처음엔 단순히 복부가 당기는 느낌뿐일 겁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아랫배 안쪽이 따뜻하게 달아오르고 심장보다 아래쪽이 미세하게 뛰는 감각이 느껴질 거예요. 그건 근육이 살아 움직인다는 신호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칠 세 남성 한 분은 이 루틴을 세 달 동안 매일 했습니다. 원장님, 이상하게 밤에 누워있으면 스스로 긴장되는 느낌이 들어요. 몸이 예전처럼 기다리는 기분이에요. 그건 바로 혈류와 감각이 다시 연결된 증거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젠 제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마음보다 빠르게요. 운동 중에는 절대 힘으로 밀어붙이지 마세요. 중요한 건 감각을 느끼는 것입니다.
힘이 아니라 집중, 조임이 아니라 리듬. 그 리듬이 심장 박동과 맞아떨어질 때 피가 돌고 감각이 깨어나고 몸 전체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 루틴의 비밀은 단순함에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가능하니까요. 회의 중에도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운전할 때도 가능합니다. 아무도 모르게 당신만의 리듬으로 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루에 세 번, 그것만으로도 몸의 중심이 점점 단단해지고 표정과 기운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거울 앞에서 자신을 보며 이렇게 느낄 겁니다. 아, 이제 내 몸이 다시 나를 기억하네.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몸과 감각이 다시 대화를 시작하는 의식입니다. 약이 아닌 습관, 자극이 아닌 훈련. 단 일 분이지만 그 안에 이십 년 젊어지는 변화가 숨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알게 됐을 겁니다. 남자의 자신감은 크기가 아니라 감각에서 시작된다는 걸. 그리고 그 감각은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 몸 안에서 다시 켜질 수 있다는 걸요. 이 운동은 단순히 아랫배를 조이는 기술이 아닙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이 다시 대화를 시작하게 만드는 의식입니다. 하루 일 분, 아무도 모르게, 하지만 확실히 당신 자신을 되찾는 시간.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원장님, 이걸 꾸준히 하면 정말 달라질까요? 저는 단호히 말합니다. 네, 달라집니다. 처음엔 조용히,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의 몸이 스스로 반응하고 당신의 표정이 달라지고 당신을 보는 사람들의 눈빛이 바뀝니다. 그게 바로 변화의 신호입니다. 몸이 깨어나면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삶이 달라집니다. 단단함은 결국 자신감의 모양이니까요. 저는 진료실에서 수없이 봤습니다. 주름진 얼굴에 다시 미소가 돌아오고 고개 숙이던 남자가 다시 어깨를 펴는 순간을요. 그들의 변화는 약에서 시작된 게 아닙니다. 바로 지금 당신이 배운 이 일 분 루틴에서 시작된 겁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이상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바로 따라해보세요. 앉은 자리에서 숨을 들이마시고 아랫배를 부드럽게 조여보세요. 그 삼 초의 집중이 당신의 하루를 그리고 당신의 밤을 바꿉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따라하고 계신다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일 분 지금 시작합니다. 그 한 문장이 당신의 의지를 현실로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저는 당신이 단순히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의 인생을 다시 디자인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몸이 깨어나면 관계가 변하고 관계가 변하면 인생의 색이 달라집니다.
남자는 나이가 아니라 감각으로 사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감각을 되살리는 힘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루 일 분, 그 짧은 시간이 당신의 긴 인생을 다시 빛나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당신의 몸이 내일 아침부터 달라질 테니까요. 저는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별빛노후 채널에서 전해드렸습니다.